이렇게 해서 이건 조합식 분수예요. 조합해서 써야 돼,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 백조 보트는 굉장한 난이도가 필요하겠죠. 막 분수도 피해야 되고 이것도 피해야 되고 피할 게 많아 되게. 회전목마 뚜껑 이거 색깔 못 바꿔요. 흰색은 고정이야. 이렇게 할까? 옆에랑 세트처럼 보이게 낫다. 세트가 안 돼요. 여기 파란색 흰색 부분이요. 파란색 흰색 부분. 여기도 빈칸이 있죠. 여기는 화장실, 아, 병원. 병원 짓고요. 병원. 아, 병원 바로 옆에 있네. 화장실 짓고요. 화장실 짓고, 그리고 병원 있지만 병원 또 지읍시다. 병원 또 짓고, 그 다음에 레모네이드 지읍시다. 레모네이드 짓고, 여기는 또 건물로 덮습니다. 똑같은 스타일로 흰색 이걸로 이렇게 해주고, 뒤에도 해주고요. 뒤에는 안 해도 되지만 합시다. 그럼 요걸로 이렇게 하나 둘 셋. 바깥쪽으로 해요. 바깥쪽. 여기도 바깥쪽으로 해주고, 그 다음 얘 파란색으로 해주고, 여기 이게 레모네이드 가게 약간 층이 높네. 그리고 이거 흰색으로 해주고, 흰색 해주고, 그 다음에 마무리는 이걸로 뚜껑으로 이 부분. 여기는 대충 이걸로 막으면 되죠. 이렇게 막고, 그 다음엔 우리 지금 공원 등급 962, 공원 등급 970, 조금만 더 모으면 됩니다. 조금만 더. 레모네이드 먹고 식중 나온 병원 옆에. 그 다음에 여긴 나무 같은 거 지읍시다. 나무. 그럼 나무를 빈칸에 넣어줍시다. 빈칸에 이렇게. 아직 겹치게 켜져 있었네. 빈칸에 나무 넣어주고, 4분의 1 나무 넣으면은 더 빽빽하게 둘 수 있어요. 4분의 1 나무 넣어주고, 여기는 부시, 키가 커서 안 들어가는 데는 부시 넣어주고, 부시, 부시, 부시. 여기도 부시 조금만 넣읍시다. 부시 조금씩 넣어주고, 이렇게. 그 다음에는 이것도 파란색으로 하자고요? 세트처럼? 그럴까? 그러자. 여기도 일단 파란색으로 바꿉니다. 그 다음 이거 노란색도 파란색으로 바꿀게요. 얘만 노란색이니까 좀 이상한 것 같아. 여기를 이렇게 바꿔주고, 파란색, 얘는 흰색으로. 창문도 색깔 바꿔주고요. 이거 뭐야? 하나 안 바뀌었어. 여기도 얘도 관람차도 뚜껑을 파란색으로 바꾸자. 파란색으로. 얘도 파란색으로 바꾸고요. 깔맞춤 하자. 깔맞춤. 아, 그럼 풍선도 파란색 팔 거예요 그냥. 얘도 파란색으로. 이게 좀 안 어울리는데? 파란색. 아, 지금이라도 파란색 빨리 팔자. 이거 파란색 팔게요. 풍선 가게. 지금이라도 빨리 파란색으로 바꾸자. 풍선 가게 2도 있거든요. 아, 이게 2네. 1. 파란색. 그 다음에 풍선 가게 공짜로 풉니다. 이제 풍선 빨리 파란색으로 바꿔야 돼. 무료로 풉니다. 무료. 그 다음에 마케팅을 합시다. 마케팅을, 아, 아니야. 풍선은 마케팅 못해. 먹을 것만 할 수 있어. 음식이나 음료수만 돼요. 음식이나 음료수. 우리 돈 넘쳐나는데 광고할까요? 특정 놀이기구 무료. 고카트 무료. 고카트 12주 무료. 그 다음에 음식 문어발. 이게 촉수가 아니고 문어발로 번역됐구나. 여기서는 12주? 해산물 아닌가? 아, 모르겠다. 일단 문어발. 공원을 광고하고, 그 다음 특정 놀이기구 광고하자. 뭐하지? 파랑이 광고합시다. 파랑이. 파랑이 12주 광고하고. 과잉복지? 과잉복지 아니에요. 무슨 과잉복지야. 공원 등급 올라오고 있어요. 960이야. 2 올랐죠. 2. 검은색 롤러코스터 이것도 다 파란색으로 바꾸라고요? 모든 라인을? 너무 튈 것 같은데? 해볼게요. 그러면. 너무 자연적이지가 않잖아. 너무 다 파란색 그거잖아. 아니야, 나 이건 검은색으로 냅둘래. 아, 이렇게 할래. 이거 괜찮다. 검은색에 파란색. 여기는 약간 그라데이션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약간 자연스럽게 색이 바뀌는 것처럼, 자연스럽게 색이 바뀌는 거. 여기는 그냥 회색으로 하자. 이렇게 하고, 여기가 뭔가 아쉬워. 빈칸이 뭔가 있는 것 같아. 여기를 부시를 또 설치하고, 부시, 부시, 부시. 그 다음에 4분의 1 나무 있죠? 4분의 1 나무를 빈칸에 메꿔 이렇게. 절벽 끝에 있는 건 좀 이상해. 빈칸에. 여기 내 땅이 아니네요. 4분의 1 나무를 여기 빈칸에 빽빽히 메꾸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부시 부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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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시. 아까 970이었어요? 공원 등급? 그래? 다시 올리면 되죠. 올라가겠죠 뭐. 그 다음 철조망 철조망, 철조망, 철조망 철조망 깔아주고, 철조망 깔아주고, 철조망 깔아주고. 부시 절벽 끝에 있는 건 좀 이상하지만 철조망을 깔아주면은 약간 괜찮아져. 다시. 이상하긴 하지만 철조망을 깔아주면 약간 정리가 돼 보여.
그 다음에 여기는 이걸로 해볼까? 아, 이거 이상하네. 검은색으로 해볼까? 이렇게 할까? 너무 인공적인가? 다시 돌리자. 너무 인공적이었어. 여기도 있네요. 여기도 공간이 있었어. 오늘은 공간이 적으니까 모든 공간에 빼곡히 쓰는 걸 목적으로 해보자. 여기다가 또 울타리 그물철책 해주고. 이거 수치 8 찍기 힘든가? 7.7이네. 8은 못하겠다. 8은 못 내겠네요. 아, 여기도 공간 있네요. 여기도 나무 심어줍시다. 나무 심어주고, 그 다음 요걸로 침엽수 생 울타리로 이렇게 해주고. 공간이 적지만 되게 빼곡하게 할 수가 있죠. 이렇게 하면. 아, 지하에다가 핫라인 만들까? 되게 조그만 핫라인 지하에다가 만들자. 여기다가 핫라인을 만들겠습니다. 아래쪽 전송기, 위쪽 전송기, 이렇게 해서. 아, 이게 아니네. 아래쪽으로 해야 되네. 이렇게 하고 정거장 짓고 올라갑니다. 올라가고. 아, 이렇게 하면 안 되네. 잠깐만요. 정거장 이렇게 길게 안 할 거예요. 잠깐만. 정거장 위치를 좀 옮기려고. 한꺼번에. 정거장을 이쪽에다 짓게. 위쪽 전송기 해주고, 그 다음 내려가서 그리고 또 올라간 다음에 다시 치워요. 그 다음에 아래쪽 전송기 내려갑니다. 내려가고 핫라인 롤. 그 다음에 정거장 정거장 끝. 여기다 이렇게 짓고 이렇게 짓고. 아, 맞다. 우산 색깔 안 바꿨네. 우산 너무 늦었나? 그냥 지금이라도 파란색을 팔자. 우산 파란색, 우산 파란색. 그 다음 우산 공짜로 풉니다. 공짜. 보급률을 높이기 위해서 공짜로 풉시다. 잠깐만, 등급 왜 떨어지지? 잠깐만요. 등급 확인할게요. 같은 가격. 등급이 갑자기 막 떨어지고 있어. 등급이 갑자기 막 떨어지고 있거든요. 의견을 보자. 사람이 너무 많아. 사람이 너무 많대. 아, 이게 사람이 갑자기 왜 많아졌냐면은 비가 오잖아요. 비가 오면 이제 롤러코스터 같은 거 사람들이 갑자기 안 타요. 그러니까 여기 줄 서 있던 사람들이 한꺼번에 우르르 다 튀어나와가지고 지금 복잡해진 거야. 이런 롤러코스터 있잖아요. 지금 다 빈차지. 빈차죠, 이거. 여기 줄 서 있던 애들이 지금 다 튀어나와서 그래. 다시 올라가요, 저 비, 그쯤에. 그러니까 비가 이렇게 좁은 공원에서 비가 왔을 적의 단점이야. 이런 거는 엔터테인먼트 더 고용하면 돼. 덮읍시다. 엔터테인먼트 100명 채우자. 100명. 엔터테인먼트 100명.
그럼 우리 12명당 엔터테인먼트가 한 명씩 있는 거죠. 그리팅을 엄청 자주 할 수 있겠죠? 이거 테스트하고 대기줄 만들어 봅시다. 빨리 여기 지하로 분산시키자. 지하로. 지하 공간을 만들어서 빨리 분산시키자. 요렇게. 수치가 나왔나 볼까요? 수치는 2264. 역시 264, 264. 오픈합시다. 오픈하고 그 다음에 의자 깔아주고 여기다가 지하상가를 만들자. 지하상가. 여기다가 저 완전 최대로 빼가지고 길 이쪽으로 완전 지하 길. 그냥 여기랑 이읍시다. 이쪽이랑 이으면 되겠네. 우리 2000명 모으기 할까요? 2000명 여기다가 2000명 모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괜찮아. 공원 살아도 괜찮아요. 몇 명 안 줘도. 공원 등급이 지금 떨어지고 있는데 공원 등급이 지금 떨어지고 있습니다. 사람이 너무 많아가 그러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가 351명이야. 227명. 엔터테인먼트 고용해요. 더. 근데 빨갱이 나올 수도 있거든요. 빨갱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경비원 고용합시다. 경비원 10명, 20명, 20명, 20명 고용하고 엔터테인먼트 더 고용해. 애들이 행복도가 떨어지지 않게 엔터테인먼트를. 아, 127명이네. 그러면 정비기술사, 미화원을 조금만 해고하고 엔터테인먼트 더 고용해. 절대 행복도가 떨어지지 않게. 애들이 그럼 지하로 빨리 분산되게 해야 돼요. 지하에서 놀거리를 만들어줘야 돼. 여기다가 트위스터 같은 거 있잖아요. 이런 블럭으로 돼 있는 거 지하에 박아버려. 지하에 이렇게 박아버리면 돼. 여기다가 <clears throat> 입구 짓고요. 출구 짓고 테스트하고 열어. 그냥 바로 여기다가 대기줄 짓고요. 이렇게 짓고 그리고 지하 경제를 만들어야 돼. 지하 경제. 그 다음에 모션 시뮬레이터 인기 많아요. 모션 시뮬레이터 인기 많으니까 하나 더 집시다. 여기다가 입구, 출구, 테스트 바로 열어요. 그 다음에 대기줄 여기다 지어주고요. 두 칸. 빨리 지하 경제를 활성화시켜야 돼. 여기를 완전 가득가득 채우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 길도 만들어주고, 블록으로 된 것 중에 안 지은 게 뭐가 있지? 아, 맞아. 왜곡된 집 지읍시다. 왜곡된 집을 여기다가 옆에다가 입구는 여기다가 짓고요. 여기다 짓고 출구 여기다 짓고 테스트하고 열어. 삐뚤어진 집. 그리고 이거 안 지었죠? 고문기계? 고문기계도 지읍시다. 여기다 나란히 입구 여기다 짓고 출구 여기다 짓고 테스트하고, 아, 테스트가 없어요. 열기. 대기줄 만들어야겠죠? 대기줄 만들고 이렇게 대기줄 만들고 그냥 일반 길 만들어주고 일반 길 만들고 그다음 여기는 엎어서 이렇게 이어주고 그다음 남은 공간 있죠? 남은 공간은 햄버거 가게나 이런 걸로 채워주면 돼. 햄버거 가게를 여기다가 박고요. 옆에다가 나란히. 그리고 화장실이 아니고 응급치료소.
응급치료소를 여기다가 넣어주고. 왜 안 들어가냐? 높아서 그런가 이거? 여긴가? 아닌데? 여긴가? 여기다. 응급치료소 넣어주고. <clears throat> 화장실. 화장실 넣어주고. 무슨 오자마자 똥꼬쇼야. 티셔츠 팔아야죠. 티셔츠. 아 맞아, 티셔츠도 파란색 팔아야 되는데. 티셔츠 파란색. 그럼 가격 공짜로. 이거 공짜로 해주고요. 정비병 고용합시다. 아 맞다. 아 잠깐만. 우리 엔터테인먼트 너무 많으니까 조금만 해고하고, 좀만 해고하고, 얘네 좀 더 고용합시다. 더 고용하고, 그리고 의자 더 깔아주고요. 의자. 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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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자. 무슨 대량 해고야. 대량 아니에요. 저 정도면 대량 아니야. 쓰레기통 또 깔아주고. 우리 공원 등급을 올리기 위해서 사람이 너무 많아. 173명. 배고프지 않아. 집에 가고 싶어가 생겼네? 집에 가고, 지도가 너무 작아서 근데 이게 <laughs> 보이지가 않네. 지도가 너무 작아. 확대가 안 돼. 사람이 너무 많아. 집에 가고 싶어. 아마도 여기서 헤매는 거겠죠? 여기서? 여기서 이쪽 바로 가는 길이 없어서 이렇게 가거나 이렇게 가야 되니까. 공원 등급이 747. 이거보다 더 떨어지진 않을 거예요. 괜찮아. 이거보다 더 떨어지진 않을 거야. 여기다가 또 길을 이렇게 이어서 요 사이에도 또 뭐 지읍시다. 여기다가는 모션 시뮬레이션을 또 하나 넣으면 되겠네요. 모션 시뮬레이션, 모션 시뮬레이터. 내가 입구 짓고요. 출구 짓고 테스트하고 열기합니다. 그리고 급락하는 거 저거 너무 복잡해서 그래요. 지금 이 공원 면적의 한계를 넘었어. 지금 수용량을 넘어서 그래. 수용량을 넘어서. 원래 미션 목표는 깼어요. 미션 목표는 지금 뭐지? 손님 수 상관없이 공원 가치 올리면 되는 건데, 우리 지금 공원 가치 몇인지 볼까요? 몇인지? 이거 봐, 우리 공원 가치 21만이야. 지금 21만. 목표의 2배가 넘었어. 21만, 21만. 이거 하트라인 인기 많네요. 근데 되게 의외로 하트라인 트위스터 코스터는 정말 훌륭했어. 취향이 굉장히 독특하군. 일단 TV를 깔아주고. 아, 거의 두 배, 거의 두 배. 거의 두 배라고, 거의 두 배. 여기다가 또 이렇게 일자로 또 깔아주고, 이쪽도 지하 경제를 만듭시다. 여기도 내려가는 길 만들어서 이쪽도 반대편도 공간이 되게 많네요. 우리 공간 되게 많구나. 너무 낮다고?
공원 소유의 땅이 아니라고? 여기 어디지? 아, 여기 위에 알바끼 돼 있는 곳이구나. 알바끼 돼 있는 곳이야 여기. 와, 여기 공간 되게 많네. 여기 지하에 공간 진짜 많어. 공간 엄청 많죠? 공간 엄청 많아요. 지하에 공간 엄청 많습니다. 요거 다 채우자 꽉꽉. 트위스터 짓습니다. 트위스터 여기다 짓고요. 입구, 출구, 체스트, 열기. 여기로 사람 분산시키면 돼. 대기줄 지어주고요. 대기줄. 그 다음 여기는 이제 또 먹거리 고릴국수 가게 3을 여기다 짓고, 그 다음 옆에는 치킨 가게를 짓고요. 이 컨트롤 키가 먹힐 때가 있고 안 먹힐 때가 있네. 뭔 차이지? 어떨 땐 먹히고 어떨 땐 안 먹혀. 됐다. 프라이드 치킨 가게. 그리고 무슨 난개발이야. 난개발 아니에요. 아, 우리 후룸라이드 지을까? 지하에다가? <clears throat> 후룸라이드 지을 수 있는 공간이 꽤 되는 것 같은데? 여기다 지으면 되겠다. 여기다 후룸라이드 지읍시다. 여기다가 후룸라이드를 지읍시다. 이쪽에다 해서 이렇게 해서 정거장 길게 해서 올라갑니다. 나름 올라가. 꽤 많이 올라가. 나름 우리 공간 꽤 많아. 내려가. 그 다음에 내려간 다음에 너무 많이 내려간다. 공원 소유의 땅이 아니라고? 뭐야 이거? 아, 저기 알바끼 있나 보다. 아, 여기 알바끼 있어. 위에. 여기 위에 그 알바끼 있었어. 요거 이상한 오두막 요거. <laughs> 잠깐만요. 그러면 한 칸 더 가서 올라가서 내려간 다음에 알바끼가 어느 쪽인지 지금 잘 모르겠는데 또 올라가고 내려가고, 그 다음에 여기서 또 꺾고, 그리고 아, 여기 공원 소유의 땅이 아니래. 알바끼가 이쪽에 있구나. 이쪽으로 돌려줍니다. 아, 공원 소유 땅 아니야. 이쪽으로 들어가서 이 사이로 가서 이쪽으로 여기서 내려갑니다. 그 다음에 여기로 가서 정거장으로 들어갑니다. 이제 정거장. 그 다음에 여기 턴테이블 해줘야 돼. 끝에 해줘야죠 하나. 그 다음에 사진은 못 찍어요. 여기 왜 안 되지? 잠깐만. 잠깐만. 여기 잠깐만. 여기 알바끼인가 설마? 헐, 아, 잠깐만. 여기 공원 소유 땅이네. <laughs> 알바끼야. 그러면은 <laughs> 잠깐만요. 여기를 아니야, 방법이 있어. 방법이 있어. <laughs> S로 한 다음에 피해갈 수 있어. 피해갈 수 있어. 피해갈 수 있어. 아, 여기 보도가 있죠? 이쪽 오른쪽 말고 왼쪽으로 해서. 아, 여기도 공원 소유 땅이 아니네? 잠깐만. 그러면은 <laughs> 여기 요렇게 해서 여기가 알바끼니까 잠깐만요. 이쪽으로 해서. 아, 여기도 공원 소유의 땅이 아니네? 그러면은 저 어떻게 피하지?
그러면은 잠깐만, 이거를 이렇게 해서 여기로 지나갈 수가 있나? 안 되는데, 저기 안 될 텐데. 여긴 되네? 여긴 되지? 마이너스 9, 마이너스. 밑에 내려가자. 잠깐만, 이게 마이너스 지금 9잖아요. 밑으로 더 내려갈 수 있는 거 아닌가? 너무 낮다는데? 아, 마이너스 6인가? 9. 나 알았다, 나 알았다, 알았어. 아, 해결했어, 해결했어. 어디가 문제인지 알았어. 여기서요, S자를 한 다음에, 아, 이쪽으로 S자 한 다음에, 그다음 여기로 돌려서 내려가요. 아닌가? 이게 아닌가? 잠깐만, 보도를 옮기자. 보도 피해갈 생각가지고 보도를 옮기자. 여기 잠깐 문 닫아. 잠깐 통행 금지. 통행 금지, 통행 금지. 통행 금지하고, 통행 금지하고, 여기 보도 잠깐 뜯고, 보도 뜯고. 나가. 여기서 인사하고 있어. 아무도 없는데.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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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아, 됐어. 그 다음에 여기가 알바끼였죠. 여기가 알바끼였으니까 이렇게 해서 한 칸 더 가고, 이렇게 해서 알바끼를 피하기 위한 엄청난, 다 치우고, 다 치우고, 한 칸만 더 가고, 이렇게 해서, 아, 여기 또 알바끼 있네. 공수의 땅이 아닙니다. <laughs> 여기 되나? 안 되네. 아, 그러면은 여기 올리자. 그냥 하나 둘 올리고요. 내 땅이 아니네. 그러면 여기로 해서 하나 둘 올리고 이쪽으로 해서 좀 많이 그 계획보다 좀 많이 멀어지긴 했는데 이쪽으로 가자. 왜 이래 이거. 일로 가면 괜찮을 것 같아. 왜 이래 이거 시점 됐다. 일로 갑시다. 일로 가면 돼. 일로 가면 돼. 일로 가면 돼. 일로 가면은 아까 그 보도도 아까 그 원래 상태에서 냅둬도 돼요. 다 뜯었는데 원래 그거 냅두면 돼. 이렇게 해주고, 여기 심심하잖아요. 그냥 일자로 가면은, 일자로 가면 심심하니까 또 낙하 구간을 만들자. 두 칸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두 칸 올라갔다가, 아니다, 아니다, 네 칸 올라갔다가 한 번 떨어지게 하자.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laughs> 입구 출구 이어야죠. 입구 출구. 우리 후룸라이드 꽤 지하에 꽤 거대하게 지었어. 생각보다. 너네 분명히 창렬로 지을 줄 알았겠지만 나는 창렬로 안 지었어요. 여기다 짓고 여기다 지읍시다. 그럼 대기줄은 이쪽으로 빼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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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피해서 잘 피해서 이렇게 해주고 여기다가 여기다 짓고요. 이렇게 해주고 고카트 무료 이벤트가 종료됐대. 이쪽으로 아까 원래 똑같이 해줍시다. 그 다음 이거 풀어주고 배너. 그 다음 테스트 해주고요. 테스트 해주고 테스트 하는데 꽤 걸려요. 테스트 냅둬주고 그리고 우리 TV 깔아주고 TV 깔아주고 의자 도배, 의자 도배예요. 의자 도배하고. 아, 차 너무 많다고? 잠깐만, 차가 몇 개였지? 차가 31개인데 31개는 좀 많고 한 20개로 합시다. 20개. 20개도 좀 많은 것 같지만 이게 워낙 느려가지고 많아야 돼. 20개 테스트하고 이거 대기시간 풀고 그 다음에 이 사이에는 또 트위스터 같은 거 들어갈 수 있을까? 트위스터를 여기다가 아니야, 트위스터는 못 넣을 것 같아. 트위스터는 못 넣고 저 사이에다 그냥 푸드센터 같은 거 또 지읍시다. 지하 매장. 아, 여기 알바끼 있구나. 알바끼 있어, 저쪽에. 생각해보니까. 여기다가 팝콘 가게? 팝콘 가게 개발됐나봐. 여기다 팝콘 가게를 놓고요. 그 다음에 화장실을 여기 옆에다가, 여기가 아니구나. 여기다가 안 들어가네. 치우고. 아, 여기 들어가네요. 화장실 넣고 그 다음에 ATM기 넣읍시다. ATM기 넣고 ATM기 넣고 그리고 화장실이 아니고 햄버거. 화장실 낸다. 햄버거 가게 넣고요. 여기다가 여기 안 들어가나? 여긴가? 여기 아닌데? 여긴가? 아, 들어간다. 아닌데, 여기 아닌데? 여긴가? 아, 여기 안 들어간다. 안 들어가, 안 들어가. 여기는 자리가 없고요. 이제 이쪽에다가 햄버거 가게 짓고 그리고 화장실. 아, 맞다. 회전 안 넣었네. 근데 뒤로 차도 괜찮아요. 괜찮아. 그러면 더 좋은 게 뒤로 찰 수도 있고 뒤로 안 찰 수도 있죠. 더 재밌는 거죠. 랜덤성 있는 거죠. 랜덤성. 여기다 티셔츠 팔고, 티셔츠는 파란색으로. 파란색. 브금재생이 고장났는데 뭐 수리하겠죠. 그 다음 고기국수 가게. 고기국수 가게. 여기다가 여기 왜 코너 설치가 안 되지? 저기는?
여기. 폭포는 왜 설치 안 되지? 화장실. 아, 된다. 바로 옆에 화장실이 또 있지만. 근데 우리 공원 등급이 지금 또 떨어지고 있네. 공원 등급 떨어지고 있어. 여긴 사람이 너무 많아. 200명. 배고프지 않아. 풍경이 참 좋다. 집에 가고 싶어가지고 늘어나기 시작했다. 사람이 너무 많아. 160명. 배고파. 배고파도 많고 배고프지 않아도 많어. 우리 저거는 <coughs> 음식 가격을 이제 인하시킵시다. 감자튀김을 공짜로 하고, 공짜 너무 심하고 300원. 고기국수 가게 내리고요. 고기국수 가게 900원. 레모네이드도, 아, 이건 목말라지. 치킨 너겟. 치킨 너겟 800원. 무상급식 아니에요. 무상급식 아니에요. 공짜가 아니잖아. 프라이드 치킨 가격 220원, 200원. 햄버거, 아, 해산물. 해산물, 문어발 가격 내리고. 손님이 길을 잃거나 갇혔대. 저게 뜨면 좀 큰일 난 거야. 저게 뜨면 좀 큰일 난 거거든요. 저거는 길이 진짜 이상하게 되는 것 같아. 어딘지 한번 볼까요? 아니네, 몇 명 없네. 뭐야? 4명밖에 없구만. 3명밖에 없구만. 공원 출구를 찾을 수 없다니까 얘네는 그냥 공원 입구로 배달시켜주자. 집에 가라 빨리. 컴플레인 넣지 말고, 우리 공원 등급 떨구니까 컴플레인 자꾸 넣지 말고 빨리 집으로 가세요. 가 빨리. 얘네들 다 보내줘요. 근데 되게 소수인데 의견이 강하네요. 소수인데 의견이 강해가지고 우리 공원 등급 팍팍 떨구고 있어. 집으로 가. 얘도 집으로 보내줍시다. 내쫓는 게 아니고 집에 가고 싶다니까 배달시켜주는 거지. 왜 계속 또 이거. 빨리 이거 봐. 막 입꼬리 막 엄청 내려간 거 봐봐. 갔죠? 집에 갔죠 다. 얘도 공원 등급이 지금 779야. 다시 오르고 있어. 다시 오르고 있습니다. 갱신이 안 돼서 그런데 여기 쫙 올라갈 거예요. 좀 있으면은. 여기 의견 다시 들어봅시다. 사람이 너무 많아. 127명. 127명. 여기 지하 경제가 지금 활성화되고 있죠. 의자를 깔아가지고 사람들이 괜히 쓸데없이 돌아다니지 않게 의자를 이렇게 도배를 하자. 의자에 앉아있어가지고, 의자에 앉아있잖아요. 그러면은 정신사납게 돌아다니지 말고 괜히 복잡하니까 의자에 앉으라고 하자. 쓰레기통도 몇 개는 있어야겠죠? 쓰레기통 가끔 조금씩 해주고, 이렇게 쓰레기통 몇 개씩 조금씩 해주고. 아, 맞아, 이거 개장해야죠. 이거 수치 532 나왔어. 532. 지금 이게 꽤 사람을 많이, 저거 또 고장났네? 이게 사람을 꽤 많이 잡아먹을 거야 아마. 이제 4명씩 타잖아요. 4명? 4명씩 타니까, 4명씩 타는데 20보트니까 80명 타죠. 맞죠? 80명. 80명 탈 수 있잖아 총. 그 다음 대기줄에 서 있는 애들도 꽤 많으니까 꽤 많이 이게 분산시킬 수 있겠죠?
또 이쪽에도 공간이 있어. 여기도 공간이 있거든요. 근데 팬더 굉장히 많다. 여기는 모션 시뮬레이터가 몇 명씩 타지 이게? 모션 시뮬레이터가 8명씩 타는구나. 8명. 서커스 지하에 지을 수 있나? 저기 천막인데? 아까 서커스 개발됐거든요? 서커스를 지하에 지을 수 있네요. 서커스 지읍시다. 서커스. 서커스를 여기다가 짓고 출구 여기다가 테스트하고. 서커스 몇 명 들어가지? 30명 들어가네. 오, 좋네. 서커스 30명이나 수용할 수 있어. 여기다가 또 대기줄 깔아주고, 대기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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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줄 여기 해주고, 지하의 서커스죠. 열기. 어차피 천막 안에서 보는 건데 뭐. 그 다음에 또 여기다 화장실 깔아주고요. 우리 복지에 신경 써야 돼. 화장실. 네, ATM기도 지어주고, 병원도 지읍시다. 병원. 여기다 병원. 그 다음에 안내소 여기다 짓고, 그 다음 저기 길 또 이을게요. 저기다가 길을 또 이읍시다. 의자를 또 이렇게 쫙쫙쫙 깔고요. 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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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자 깔고. 아, 그 다음에 우리 지도 있죠. 지도. 공원 지도 공짜로 풉시다. 지금 카탈로그 솔직히 공짜로 줘야죠. 우산도 공짜야. 참고로 우리 믿기지 않겠지만. 그 다음 서커스도 애들 여기 많이 들어가서 구경하라고 가격 많이 내리고 100원 받읍시다. 100원. 이거 인기 엄청 대폭발이죠. 이거 한번 의견을 볼까요? 통나무 수로. 가격이 정말 좋대요. 가격이 정말 좋대. 가격이 좋다는 의견밖에 없네. 우리 지금 공원 등급은 777이야. 약간 살짝 떨어졌어. 그다음 공원 손님은 1600명입니다. 1600명. 아, 돈이 없다고? 돈 없는 거는 그거 하면 돼요. 다시. 저 가격 조금씩 올리면 돼, 다시. 여기도 공간이 있네, 여기도. 여기는 또 뭐 지을까? 대출. 아, 우리 지금 너무 그거다. 너무 그거다. 좀만 올리자, 가격. 핫라인 같은 거 좀만 올리고, 가격 인기 많은 거 좀만 올립시다. 이거 올리고, 이거 올리자. 신제품이니까 가격 올립시다, 이거 그냥. 우리 지금 돈 너무 막 쓰고 있어. 여기는 뭐 지을까? 여기는 탑스핀 지을까? 지하 탑스핀. 지하의 탑스핀. 이거 지하 안 되나?